누가 그 따위 명령을 해! 미스터 블랙.
말하지 못했던 그 말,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우리 이제 헤어지네요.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.
자, 지금 빨리 이 매실즙을 병자들한테 먹이시오. 아이 저
매실즙을 먹은 병자들 열이 내리고 있습니다.
치자와 고삼을 쓴 병자들은 별 차도가 없습니다.
하면 내일부터는 치자와 고삼을 먹는 병자들한테도 매실즙을 먹이시오.
대감, 허실장이 역병을 잡았다 합니다. 그, 그게 정말이요?
열어보았습니다. 스승님께서는 시신을 제게 맡겨.
전 지금 떠나지만 제 마음 한켠은 아가씨께 맡겨두고 가겠습니다.
전하! 피하십시오!
어, 미안해. 옛날 생각이 나서. 내 동기 중에 이정화라고 정 선생 같은 친구가 있었거든. 그땐 여자가 외과에 지원하는 거 엄두도 못 내던 시절이었는데 악착같이 운동하고 체력도 실력도 남자들 못지 않았지.
정말 넌 모르는 건지.
그렇게 계속 기본적인 룰까지 무시할 생각인가? 누구 목숨이 더 중요한지 그걸 정화연 선생이 판단할 수는 없는 거야.
짓이라고.
너처럼 빈틈없고 확실한 친구가 그런 기분이 들면 그 교수 생각이 맞다는 거네.
시작해!
너만이 내가 살아온 이유였다고. 너 없이 나도 없다고. 언젠가 힘든 네 길이 끝이 나는 날 그대 곁에서 내가 눈 감는 날 기억해. 나의 사랑은 네가 마지막이었단 걸 처음 그날처럼.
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일 월요일입니다. 여기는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강남구 테헤란로 오백이십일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 호텔 삼 층 비즈니스 센터입니다. 오늘 케이팝모터스 주식회사와 주식회사 보민 엔터테인먼트는 에스비에스 방송 및 넷플릭스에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방영할 올인투 가제 Not Over에 대한 제작을 위하여 케이팝모터스가 주관사가 되고 보민 엔터테인먼트가 제작사가 되어 글로벌 시청자들에게 좋은 케이팝 콘텐츠를 제공하게 됨은 물론 케이팝 모터스의 전기 자동차 및 스마트시티 등의 제품들을 알리는 주요한 지평이 열리는 시작점으로 글로벌 고객 및 양사의 발전을 위하여 투자 약정 합의각서 엠오에이를 체결하게 되었습니다.
특히 케이팝모터스는 이번 협약을 통하여 올인투 드라마의 매회 약 오 분간의 러닝타임에 케이팝모터스에 대한 제품이 소품으로 등장하며 출연 배우진은 국내 최고의 남자 배우 탑스타를 기용하고 여성 배우는 신인 배우를 공동으로 캐스팅하여 선정하고 나아가 해당 여배우는 헐리우드 최고의 액션 배우 탐 크루즈를 올인투에 참조 출연시키어 차후 케이팝모터스와 보민엔터테인먼트가 제작할 가제 케이엠에 신인 여배우로 출연시키어 명설, 명실공히 오징어 게임을 능가하는 드라마와 미션 임파서블을 능가하는 블록버스터급 영화를 글로벌 시장에 선보이게 됩니다. 이제 본 엠오에이에 참석하신 양사의 임원들을 소개, 소개합니다. 먼저 주식회사 보민엔터테인먼트의 씨이오인 김영준 대표님입니다. 보민엔터테인먼트의 부회장 김경호님입니다. 보민엔터테인먼트의 고문 손서영님입니다. 케이팝모터스 주식회사의 이사 정자춘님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케이팝모터의 이사 겸 부회장 김용술님입니다.
반갑습니다. 김용술입니다.
케이팝모터스의 대표이사 겸 총괄회장 황요섭님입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이제 케이팝모터스 대표이사 겸 총괄회장 황요섭님과 보민엔터테인먼트의 김영준 대표님께서는 투자 약정 합의 각서를 위한 엠오에이를 검토하시고 서명 날인하겠습니다.
일단 간인하고 간인들은 저기 우리 이 팀장하고 두 분 찍으시면.
네, 멘트 하겠습니다.
응.
이제 두 분께서 엠오에이를 교환하시고 서로 축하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.
응, 그렇죠. 열심히 합시다.
자, 김치하고 주세요. 오케이, 됐습니다. 됐고 다 나오세요.
케이팝 모터스 화이팅!
화이팅!
보민 엔터테인먼트 화이팅!
화이팅!
올인 투 화이팅!
화이팅!
Not over 화이팅!
화이팅!
네, 이것으로 케이팝 모터스 주식회사와 주식회사 보민 엔터테인먼트의 엠오에이 조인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
박수!